안녕하세요, 유튜브 채널 사재TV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덱은 바로 이 덱인데 호블린통 덱이죠. 호그랑 고블린통으로 공격하고 나머지는 보통 수비 후 역공 같은 느낌으로 하는 것 같은데, 이 덱이 좋은 게 뭐냐면 인페르노 타워 때문에 제가 싫어하는 골렘을 잘 막을 수 있고, 지금 제가 또 활동 기록을 보면 이거 2대2는 한 거고, 지금 이걸 하고 있죠. 배가 드래곤 보트 도전. 드래곤 보트 도전이 뭐냐면 중간에 알 같은 게 생기는데 그 알을 깨면 인드나 일드나 배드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그런 게 나와서 그거랑 같이 공격하면 되고, 그거를 인페르노 타워로 보통 잡거나 해골 군대로 잡아도 되는데, 어쨌든 제가 그냥 인페르노 타워가 있길래 그냥 여기에 실험을 해봤는데 어제 밤에 굉장히 좋더라고요. 한 판도 안 졌어. 10승 0패인가? 최대 몇 승이죠? 어쨌든 이렇게 한 판도 안 졌거든요. 한 판도 안 지고 골렘이고 뭐고 그냥 다 때려잡는 덱인데, 이 덱이 굉장히 이 이벤트에서 굉장히 좋으니까 우선 이 이벤트도 사용하시고, 저는 바로 이 덱의 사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바로 공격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공격 들어왔고, 컴퓨터로 간만에 해서 렉이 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1번 빼주고, 상대방 해골모드 8이죠. 좀 쉬운 경기가 예상되는데 어차피 벽타기 하면 이거 안 맞거든요. 벽타기 할게요 그냥. 상대방 독도 무리했고 고블린통도 넣을 걸 그랬나? 메가나이트 있죠? 메가나이트 있으니까 미니언 뒤에서 뽑아주고 인페르노 타워 여기 설치할게요. 이게 미니언 때문에 1법 2까지 못 왔죠? 미니언을 뽑아주는 게 아주 중요했어요. 고블린통 날려줄게요. 패순환도 할 겸. 어차피 상대방 통나무 빠질 거거든요. 아, 저걸로 막네요. 해골 군대로 막았고, 뭐 안 나오나 또? 살짝 왼쪽으로 굴렸어야 되는데 방금 마우스가 왼쪽으로 끌었는데 안 되네요. 상대방 숙련도가 굉장히 없는데, 숙련도가 굉장히 낮은 분이기 때문에 이건 뭐 이 경기는 거의 안 되고, 어떤 식으로 덱을 순환하고 플레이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미니언, 그리고 미니언 살리면서 그냥 호그 들어갈게요. 벽타기 왜 안되냐? 한 칸 안 했나? 눈갱 죄송하고요. 벽타기는 웬만하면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아무리 막 들어간다 해도. 반대편 또 찔러줄게요. 상대방 코스트 빠질 거거든요. 숙련도 낮아서. 그럴 줄 알았죠. 굳이 막을 필요 없었는데 저 막으면서 이제 고블린통도 겁나 맞죠. 전 이거 맞아줄게요. 맞긴 하나? 네, 맞긴 하겠네요. 안 맞네요. 와우.
네, 찔러줄게요. 메가나이트 나오겠죠? 안 나오나요? 안 나오네요. 메가나이트 뺄 줄 알았는데 솔직히. 메가나이트 뺐고 인타를 코스트 꽉 찰 때 설치해줄게요. 상대방 1번 무조건 나올 거거든요. 그럼 제가 통나무랑 파볼로 빠르게 자를게요. 고블린통 날려놓고 1번 나오죠? 빠르게. 플레이 깔끔하죠? 상대방 어차피 원래 메나랑 1번 믿고 들어오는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깔끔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. 독 깔아줄 거 알고 일부러 왼쪽에 뺐고요. 솔직히 상대방 아까 독 봤을 때 독을 좀 과감하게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무꾼 들어오면서 독으로 인타랑 같이 얼리겠다 생각을 하고, 뭐야, 인타랑 같이 얼리겠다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제가 살짝 왼쪽에 치우쳐서 냈습니다. 뭐야, 파볼 깔끔하죠? 첫 번째 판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두 번째 판 바로 갈게요. 네, 두 번째 판 들어왔습니다. 우선 상대방 패를 파악하기 위해서 제가 고블린통을 먼저 날려줄게요. 처음에 고블린통 날리는 거 이렇게 앞쪽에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상대방이 만약에 반응이 좀 늦어가지고 통나무나 바통을 늦게 굴리면, 네, 법사죠. 늦게 굴리면 상대방의 타워에 딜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 했는데 안 맞네요. 아, 뭐야. 아, 3번. 야야야야. 오, 큰일 날 뻔했다. 해골 군대를 좀 더 빨리 놨어야 되는데 제가 이 키보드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죠. 상대방 무리했기 때문에 파볼로 잡아주고, 상대방도 지금 코스트 저보다 많아봤자 1, 2코스트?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못 들어오죠. 들어오면 어차피 저 또 방어 유닛 다 돌았기 때문에 이번엔 배드? 반대 호그 찔러줄게요. 법사로 막죠. 역시 1법을 이쪽에 뽑아서 법사도 좀 이따 같이 수비할게요. 어, 뭐야, 미니언으로 법사까지 수비됐죠. 어차피 타워의 데미지 제가 좀 더 넣었어요. 상대방 호그의 배드의 법사네요 지금. 아, 레벨 또 8이네요. 아침에 돌리니까 좀 숙련도 낮은 분들이 많은데 괜찮죠? 상대방 좀 잡덱인데 통나무로 잡아줄게요. 자이언트 해골 안 들어오나? 법사 순환 됐으려나? 호그 한번 또 찔러볼게요. 자이언트 해골 순환 됐네요. 미니언 왔고, 미니언도 8렙이네. 다 8렙이었네요. 법사 나올 거 뻔하죠? 호그네. 호그 멈춰주고 깔끔하게 수비. 고블린통까지 날려줄게요. 퉁. 미니언 빼주고 얼법 1법 통나무 인타까지 깔끔하게 수비됐죠. 호그 찌를게요 이거. 고블린통까지 라스파볼까지 깔끔하게 승리했고, 바로 마지막 세 번째 판. 근데 오늘은 너무 숙련도가 없어서 세 번째 판 일단 바로 가볼게요. 근데 세 번째 판 이번에 상대 전설 클랜인데 좀 하지 않을까요? 전설 클랜이면 그래도 어쨌든 이 덱이 그냥 일반전에서도 굉장히 좋긴 한데 지금 드래곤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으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그냥 이거 해골군대로 막아주면 되죠. 상대방 좀 많이 무리해서 들어왔는데 1번 빠진 거 보고 저렇게 들어온 것 같은데 안 당하죠 저는. 지금 패도 저도 굉장히 잘 풀려있던 상황이고 패가 꼬였으면 못 막을 수도 있겠는데 뭐 패가 안 꼬였잖아요. 아, 호그 너무 늦게 찔렀다. 코스 되는 줄 알았는데. 오히려 이득, 오히려 이득. 호그 맞아주겠죠? 코스 없어가지고. 오케이, 도끼맨. 상대방이 로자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인타를 빨리 순환해놓을 필요가 있어요. 어차피 아직 로자 안 돌았을 거거든요. 그냥 1법으로 막아줄게요, 이거. 1법으로 막고, 로자, 아마 로자의 감전이었죠? 오, 1452. 미니언 빼줄게요, 상대방. 네, 깔끔하죠? 감전 있어도 못 맞고 통나무까지 굴릴게요. 제발 미니언 살아라! 까비. 어째 살았어도 타워 못 때리니까. 이거는 코스트 아끼다가 그냥 여기 들어갈게요. 상대방 어차피 통나무 빼놓고 제 해골군대 바로 찌를게요, 그냥. 아, 이거 저걸로 맞네. 안 막아도 되죠. 배틀램. 배틀램이니까 1법 뽑아줄게요. 도끼맨 호그 찌르고. 통나무 빠졌죠. 호그 왜 찔렀지 근데? 어쨌든 이겼어요. 상대방 양쪽 체력 다 나갔고 멘탈도 나갔을 거예요. 이거 그냥 통나무로 잡아줄게요.
로자. 인드 나오면 그냥 바로 1법으로 찍. 아무것도 못하죠? 네, 고블린통 날려주고. 진짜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. 통나무도 왜 빠진지 모르겠고. 아 뭐야! 아니 호그 찌른 건데. <laughs> 호그 찌른 건데 파벌이 나가버렸네요. 뭐 그럴 수 있죠. 네, 이거 인타로 막을게요. 해골 군대까지. 그냥 이거 고블린통 날려주고. 어이 잠깐만. 야 아프겠는데? 그래도 지진 않아요. 팝을 이제 제대로 날려주고. 아니 여기 와갖고 호그 찌르려고 이렇게 한 건데 또 1법이 나가네. 이 키보드가 익숙치 않아가지고. 어쨌든 뭐 깔끔하게 이겼고, 뭐 오늘 좀 어려운 경기가 없어가지고 이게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 덱은 항상 수비 후 호그랑 고블린통으로 통나무도 웬만하면 빼주는 게 좋죠. 해골군대 같은 걸로 근데 빼주는 게 좋은데 이 덱이 상당히 나쁘지 않아 보이고 좀 너무 꿀deck인 것 같아요. 애초에 또 호그라이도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러니까 뭐 키우기도 나쁘지 않고 전설도 1법밖에 없어. 1법하고 통나무가 있긴 한데 뭐 금방 키울 것 같아요. 덱 밸런스 자체 나쁘지 않고 지금 특히 이 도전 드래곤 보트 도전에서 저는 굉장히 강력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까 10승 0패 한 거 보여줬잖아요. 10승 0패로 진짜 애초에 그 난이도가 높은 게임이 아니긴 한데 이 덱 자체가 인페르노 타워에다 인페르노 타워를 끊으면 저도 1법이나 해골군대 같은 걸로 빠르게 녹여서 역공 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드래곤 소환될 때 그 호그까지 같이 호그랑 고블린통까지 같이 찌르면 거의 상대방 타워가 우두두두 다 무너지더라고요. 어쨌든 이 덱 오늘 괜찮은 것 같고 이 덱 추천해주신 분 이 덱 열심히, 제가 오늘 플레이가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제 플레이 보고 운영법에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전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사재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